날라오죠. 그러면 얘 팔 전체를 쭉 빼서 얘로 와야 되는데, 얘로 와야 되는데, 요래 가지고 요걸로만 때린다고.
음, 음, 음,
그냥 이게 컨트롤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요거만 하려고 그러면.
음.
얘가 날라오면 쭉 이게 같이 약간 이렇게 박수를 치는 느낌으로 와야 돼. 박수를 치는 느낌.
박수 치는 느낌?
박수 치는 느낌. 그렇죠. 이런 느낌. 그렇지.
음,
얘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보고 얘가 이제 박수 치러 들어오면 되는 거야. 얘가.
음.
땅, 땅, 박수 치는 느낌으로. 요 느낌이잖아. 그게 아니라 뜨면 쫙. 그냥 얘가 이렇게 나가야 돼. 얘가, 얘 팔이 빠져야 돼. 이렇게. 내 옆에. 그렇죠. 그런 느낌까지. 자, 근데 높은 공이잖아. 자, 여긴데 높은 공이잖아. 이렇게 빠져야지. 예. 근데 어딜 봐요? 면이 어딜 봐? 이렇게 보면 안 된다 그랬죠? 그렇지. 안쪽을 봐야지. 이 안에를 보고 딱 코트 안쪽을 봐야 되는데 지금 백스윙 하신 거는
안쪽. 아, 내가, 아, 면을 이렇게.